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교통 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에 위치하는 영동고속도로 원주 IC로 이동합니다. 영동고속도로 원주 IC의 모습입니다. 수도권에서 제2영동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약 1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고속열차 이용 시에는 청량리역에서 원주역은 약 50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원주시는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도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다음은 원주시내의 모습입니다. 약 36만 명이 거주하는 원주시의 모습으로 강원도에서는 가장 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동쪽 방향에 위치하며 서울과 강릉시 중간 지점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혁신로데오 부동산 전속중개 토지가 위치하는 원주시 가현동 326-3번지, 326-8번지로 이동합니다. 원주시내 약 5분에서 약 10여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매매 토지의 위성 모습입니다. 주변은 창고, 공장 등이 여러 곳에 위치하는 지역입니다. 소규모의 공장용지나 창고용지로 적합한 매물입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지상의 모습입니다. 그럼 진입로를 통하여 토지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매매 토지의 지목은 전과 과수원입니다. 매매 토지와 접한 메인 도로는 올해 내에 왕복 2차선 도로로 포장될 예정입니다.
이미 도로 예정지는 원주시에서 매입을 완료하였으며 상수도 또한 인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388평으로 평당 매매 가격은 평당 55만 원입니다. 매매 토지의 전체 매매 가격은 2억 1,340만 원입니다. 원주시에서 이번에 도로부지 매입 시 평당 80만 원 이상의 보상가격이 나온 지역으로 평당 55만 원은 정말 저렴한 가격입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